오늘은 자, 우리 이현이 같이 재밌게 할 수 있는 큐티를.
아빠 저, 저 그림 그리고
응?
그림 그리고 싶어요.
어디?
이거.
그렇구나. 이제 우리 곧 있으면 이거 하는 거야. 우리 다음 주, 다 다음 주 월요일 날 이거 하자. 다음 주. 다음 주 월요일에. 알았지?
음.
오늘은
뭐 할 거야?
스티커 붙이기 할 거야.
아니, 응!
응? 이거 할 거야?
응! 응!
오케이.
뭐야, 다 작아졌잖아.
보자, 그러면.
이렇게 하나 작아졌지. <laughs>
음. 자.
아빠, 어? 하, 아빠, 아빠, 너 잠깐만 넘겨봐요.
음. 음.
조금만. 왜 안 나?
음. 짠.
응? 누가 봐.
맞아, 이현이 봤지, 이거?
응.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신 거 봤죠?
응. 어? 이거 그린 거야?
이거 할래?
응.
이거는 붙이기 하는 거야. 이거 붙이기 해볼까?
네!
오케이. 그러면
풀은 어디 있어요?
풀 여기 있죠?
여기 어디 있는데? 찾아, 놔줘!
응? 알았어요. 이현이.
<laughs>
음. 풀 여기 있죠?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손 모으고.
아빠, 저, 음, 어, 이거 다 먹고.
그거 먹고 할까요?
응.
알았어요. 얘 떡 잘 먹네. 얘 배고파?
응.
<laughs>
배고파서 이거.
그랬구나.
<laughs>
기도하자. 하나님, 영원히 무너지지 않을 성전을
응, 나는 뭐하고 아니, 현장에
짓게
이렇게 이렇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
아멘.
음.
좋았어요. 자,
나는 아빠 따라서.
아빠 따라했어요?
응.
잘했어. 같이 한번 읽어볼까?
응.
영. 연아 이거 봐봐. 아빠 손 보고.
아빠 저, 잠깐만요.
이따 스티커도 할 거야.
아빠 여기 이렇게 손가락을 아빠가 못 살겠다.
어, 그래. 응. 알았어.
자, 영, 원, 히, 무, 너, 지, 지, 안, 을, 성, 전.
영, 원, 히, 무, 너, 시, 지, 아, 을, 성, 청,
영원히 무너지지 않을 성전.
영에, 아, 뭐야, 이게, 아예, 성경,
맞아요. 오늘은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성전에 대해서 아빠랑 같이 공부해 볼 거예요. 큐티해 볼 거야. 음, 이한이 잘 잤어요? 이한이 떡 먹을까? 맛있는 떡 먹어봐.
너, 이거는 먹어?
이쪽에 와서 먹어. 이한이 저쪽에 가서.
아까는 다 먹어.
어, 또 줘. 와, 누나가 또 준대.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어야지. 다 먹어. 어. 자,
누나도 다 먹었냐?
맞아요. 자, 반짝반짝 말씀 읽기.
긴 거 다 먹었어.
아빠가 이야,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요. 몇몇 사람이 성전에 대해 아름다운 돌과 황금으로 꾸며졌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이현아, 근데 성전이 뭐야?
현자, 나도 몰라.
음, 맞아. 사실은 뭐 모르죠? 성전은, 그럼 이현이 교회 알아요? 교회?
교회, 교회 알아요.
어? 그러면 교회는 뭐 하는 곳일까요?
음, 해보판 보이는 게 아니고, 어, 그림 그리는 게 아니고, 어, 그림 그리는 거 조금만 하고 예배해요.
음, <laughs> 맞아요. 그림 그리는 거 조금만 하는 거야?
네.
<laughs>
아빠가 어제 알려줬잖아.
맞아. 그림 그리는 거 조금만 하고 예배하는 데가 교회이죠?
응.
그러면 성전은 교회랑 똑같은 곳이야, 이현아. 그럼 성전은 뭐 하는 곳일까?
음, 몰라.
어? 성전이 교회랑 똑같은 데인데?
음. 그래.
그럼 교회 성전은 뭐 하는 데지?
음, 예배해야 돼.
맞아요. 성전도 예배하는 곳이에요. 교회랑 똑같은 말이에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면 아빠가 어떤 사람이 교회에 대해 아름다운 돌과 많은 황금으로
음. 어떤 사람이 그에 대해 아름다운 돌과 많은 아빠, 엄마.
음, 꾸며졌다고 이야기했어요.
황금으로 어머나다고 이렇게 돼요.
맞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너희가, 아니지, 예수님은 이렇게 해야지.
너희가
너희가
너희가 지금
지금 보고 있는 이것들이
보고 있는 <laughs> 웃겨.
<laughs>
오케이. 이것들이
이거 여기
돌 하나도
돌 하나로 노이에
돌 위에 남지 않고
남지 않고. 어, 아빠, 우리도 이거 부육 있는데
다 맞아요, 있어요. 다 무너질 날이
다 무너지? 아빠, 저 이거 잘 만들었는데 이거 아니 이것만 잘 만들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 밑에도 할 수 있어. 이현이 잘할 수 있어.
여기?
무너, 어, 무너질
무너지?
날이 날이 올 것이다.
무 <laughs> 나이 우리 것이다.
맞아요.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사람들이 이현아, 우리 교회 예뻐 안 예뻐?
어, 멋있다.
멋있죠? 맞아요. 다른 사람들이 와, 우리 교회가 진짜 멋있어. 우리 교회는 진짜 예뻐. 우리 교회는 진짜 멋지게 지었어. 아니야, 우리 교회가 더 예뻐. 사람들이 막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얘들아, 너희들이 예쁘다고 하는 교회가 다 부서질 날이 올 거야. 어? 이현아, 부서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 어떻게 부서지면 슬퍼, 안 슬퍼?
안 돼. 슬퍼.
어이, 슬퍼. 슬플 때 어떡하지?
근데 나는 음, 음, 나는 블럭으로 사각사각 어, 많이 많이 이렇게 했는데 무너져.
응, 맞아요. 사람들은, 어, 사람들이 왜 그랬냐면, 사람들이 저 성전은 내가 돈을 많이 내서 지었으니까 예쁜 거야. 저 성전을, 저 교회를 지을 때 내가 가서 열심히 일을 했어. 그러니까 저 성전은 제일 멋있어. 저 성전의 의자는 내가 산 거야. 저 교회의 의자는 내가 산 거야. 그러니까 교회 의자가 제일 멋있어.
그럼 식탁은?
식탁도 내가 산 거야. 식탁도 너무 멋있어.
문은?
문은, 문도 내가 했지.
어? 그럼
그렇게 사람들이 일어나 봐봐. 사람들이 교회를 만들고, 어, 다 내가 했어. 내가 한 거야. 내가 한 거야. 라고 이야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걸 보시고 어떻게 했어요? 교회가 곧 어떻게 된다고 일어나?
어? 좀 문어.
맞았어요. 무너질 때가 올 거야. 왜냐하면 사람들이 있잖아요. 교회를 만들고 다 자기 욕심만 부리는 거야. 내가 한 거야. 하나님 내가 한 거예요. 내가 한 거예요.
그러면서 다른 친구들이 한 거는, 야! 에게게 너 뭐 저거 했어? 문 했어? 나는 의자 다 했어. 이러면서 다른 친구들도 무시하고 미워하는 거예요. 이연아, 예수님이 그렇게 미워하고 다른 친구들 무시하고 욕심내는 교회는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응, 무너져.
무너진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연이는 욕심 부릴 거예요?
아니야.
미워할 거예요?
아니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예!
사랑할 거예요?
네!
맞아요. 사랑하는 교회는 예수님이 무너뜨리지 않아요. 예수님, 교회가 정말 아름다워요. 제자들이 돌로 지은 교회를 보면서 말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아름다운 교회가 무너질 날이 온다고 하셨지요. 아빠는 성공의 돌로, 엄마는 행복의 돌로 우리 집의 성전을, 교회를 지어요. 그런데 아빠의 사업이 망하고 가족이 아픈 날이 오면 그 교회는 모두 무너지고 말지요. 영원히 무너지지 않을 성전 교회를 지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런데 예수님이 어, 하려고 해도 어, 우리 집은 톤토강아지였잖아.
음, 튼튼하게 지었어도 예수님은 한 번만에 교회를 무너뜨릴 수 있어요. 왜냐면 예수님은 다 할 수 있거든.
그 우리 치우잖아.
맞아요. 그럼 우리 예배도 못 드리잖아요.
음,
그런데 이연이가 기억할 게 있는 거야. 뭐냐면 교회에는 욕심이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근데
교회에 욕심이 있으면 예수님이 어떻게?
어, 뭐.
불어버려요. 그러면 작은 돼지가 동생 돼지가 지은 집처럼 곧 날아가 버리는 거야.
그런데 어, 보통집으로 지은 막내 집은 끄떡도 없는데.
맞아요. 벽돌로 지은 막내 집은 끄떡도 없었죠? 그 벽돌이 뭐야? 뭐냐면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뭘 말씀하셨냐면요. 사랑이에요. 이연아, 교회에서 다른 친구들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교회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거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 어, 이연이 그러면은 여기 있다. 이연이 여기 있네. 사랑할 수 있어요?
네.
친구들 사랑할 수 있어요?
네.
하나님 사랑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이현아, 하나님 사랑하면 교회에서 뛰어다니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예배 드릴 때 떠들면 돼요 안 돼요?
싫어. 안 해요.
이한이 예배 드릴 때 떠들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아, 안 돼요. 하나님 사랑하는 친구들은 예배 드릴 때 떠들 수 없어요. 그러면 친구를 사랑하면
나만.
친구를 사랑하면 친구를 괴롭힐 수 있을까 없을까?
그냥 없어요.
맞아요.
그, 그리고 그래서 갈 때는 사람한테
음. 맞아요. 살금살금. 여기 앉아. 살금살금 앉아보세요. 살금살금. 지금 큐티하는 것도 예배하는 거예요. 근데 이현아, 큐티 예배 재밌죠? 아빠랑 하는 게 재밌죠? 맞아요. 우리 이현이
아까 아까 하는 게 진짜 싫어. 아까는 자꾸 어, 어, 그, 어, 장난만 쳐.
어, 그랬구나. 그래도 이현이 아가 미워하면 돼요, 안 돼요?
응, 네.
미워하는 교회는 예수님이 어떻게 한다 했지? 맞아요.
너 머리 날아갈 뻔하잖아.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미워하면 될까 안 될까?
네.
안 돼요. 짜증내면 돼요, 안 돼요? 아이 싫어, 싫어, 싫어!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네.
안 돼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한다 했지?
나, 나는 매일매일 엄마 싫어, 싫어.
그렇게 했지?
응.
맞아. 그렇게 하면은 그런 교회는 예수님이 어떻게 한다 했죠?
응. <laughs>
<laughs> 이렇게 불어버린다고 하셨죠? 그러니까 우리 이현이 꼭 사랑하고 맞았어요.
내가 안녕하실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알겠죠?
뭐야?
자, 그러면 말씀 따라 으쌰 으쌰. 예를 들어 말씀 따라 으쌰 으쌰.
아빠, 뭐야?
어, 어, 이한이가 더 잘하네. 이한이 해볼까? 말씀 따라 으쌰 으쌰.
야, 야.
잘했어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무너지지 않는 교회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이현이 같이 해볼 수 있어요?
네.
아빠가 이거 뜯어줄게. 이현이는 찢어 먹을 수 있으니까 아빠가 뜯어줘도 괜찮을까? 이현이 뜯는 거, 뜯는 거 도와줄까요?
음, 네. 네.
알았어요. 아빠가 이거 도와줄게. 뜯는 거.
<laughs> 이거 뭐야?
보세요. 하나하나 이걸로 벽돌로 이현이가 이거를 한번 붙여보는 거예요.
짜줘, 짜줘.
이한이도 해볼 거야? 자, 떡 놓고 해야 될 것 같아. 떡 놓고 입에 넣고. 그렇지? 어. 이한이 여기 있잖아. 또 여기 있잖아. 더 많이 먹을 거야? 여기 또 있어.
아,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잠깐만. 자,
아, 아빠가 거야.
이거 풀, 풀칠하는 거야.
네.
응, 아빠가 이한이 이거 해봐. 가서 이거 해. 이거 해. 이한이 이거 해. 찢어봐. 이한이 찢어보세요. 자, 날마다 이 같이 읽으면서 붙이는 거예요.
네.
무너지지 않는 교회는
아빠 뭐로 시작한 거예요?
어?
뭐 보세요?
어. 아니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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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야지. 날마다 아니, 무너지지 않는 교회는 이현아, 날마다 큐티하는 교회예요. 그 이현이 같이 한번 읽어보자. 날마다 큐티할래요.
날마다 알아요.
네. 날마다 큐티하는 교회는 무너지지 않아요.
아빠예요. 그런데 사, 어 그런데 다른 다른 사람은 그 이 키가 너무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하잖아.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그런 예수님이 무너지면 안 되잖아.
음, 이한이도 오늘은 같이 한번 해보자. 이거 붙이는 거니까. 자, 이한이 자. 이한이가 따라해보세요. 자기 전에 이한이 따라해야지.
자기 전에
따라해야 붙일 수 있어. 자기 전에 기도할래요.
아가 자꾸 뭐라고 한 거야.
네, 알겠어요. 붙여보세요.
아가, 아가는 잘 몰라서 왜 뭐 하는 거야?
예쁘게. 어, 아빠랑 따라서 읽는 거예요. 자기 전에 기도하는 교회는 무너지지 않아요. 이현이 알겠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 이현이 차례. 이현이는 어떤 게 나올까?
짜자잔 내가 이 아빠한테 이렇게 붙여지려고.
오, 잘했어요.
음, 아빠, 아빠, 아빠 저거예요.
자, 어, 그래, 이현이가 해보세요. 자,
아빠가 말해요.
떡 여기 있지, 떡.
그,
자, 풀 주고.
말, 말, 아빠, 아빠, 말, 아빠, 아빠.
어, 거꾸로 했다. 예수님을 이현이 따라해봐. 아니, 기다려봐. 이한이 왜 너 그렇게 할 거야? 이한이 그렇게 하면 여기 못 있어.
그럼 예수님이 코 부여.
그럼 예수님을 이현이 따라해보세요. 예수님을 이현아 따라해봐. 예수님을 전할래요.
예수님을 전화해요.
예수님을 전하는 교회는 무너지지 않아요.
무너지지 않아요.
알았죠?
네.
자, 그리고
이제 아가 차례예요.
이한이 차례야?
응.
이한이 할 거야? 이거 할 거예요?
아, 이거 십자가 아니야? 이거 십자가 아니야?
응, 십자가네. 이한이가 할 거예요? 기다려봐. 아빠 도와줄게.
이거 십자가 같으면
이한이는 서봐. 이한이 서.
이거 이거 아거야. 아, 저거예요. 저거하고 아가 아빠, 아빠 이거.
자,
방귀 내가 방귀 꼈지.
음. 이한이 용돈 모아.
<laughs>
따, 이한이 따라하세요.
이건 또 뭐야?
이한이, 그리고 이한이도 같이 용돈 모아 헌금할래요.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한국말이에요.
용돈을 모아서 헌금하는 교회는 무너지지 않아요.
아빠 저 줘봐요. 아빠 저. 십자가가 눈에 생겨?
이한이도 이걸 하는 장난칠 거면 가세요. 알았어요?
아니.
장난칠 거면 가세요. 장난 안 칠 거면 여기 있고. 이한이 장난칠 거예요, 안 칠 거예요? 응?
아빠, 왜 십자가가 아빠가 찢을 때마다 왜 십자가 하다가?
맞아요.
<laughs> 응.
십자가가 생기죠? 또 십자가를 또 만들어 보자. 자,
어? 어? 이거는 계단이네.
계단이 됐어?
응.
자, 이현이, 자, 풀 붙여보세요.
어? 십자가, 십자가가 두 개네.
음, 풀 붙여봐, 이현이.
아가 갔어요.
아가는 갔네.
왜 아가 하는 게 정말 재밌었는데.
아가랑 하면 정말 재밌었어?
응.
다음에 아가 좀 더 크면 같이 하자.
네.
이현이 그거 뭐라고 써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할래요.
하나님을 사랑해요. 어, 누가 여기 버린 거야?
하나님을 사랑하는 교회는 무너지지 않아요. 이현이 하나님 사랑할 수 있어요?
네.
네, 좋아요. 그리고 또 이것도 붙여보세요. 오, 이게 뭐라고 써 있을까?
빵빵 하방이
여기에는 어, 부모님 말씀을
부모님 말씀을
들을래요.
내가 부모님 말씀을 들으래요.
맞았어요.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 교회는 무너지지 않아요. 이현이 부모님 말씀 잘 들을 수 있어요?
네.
부모님이 누구야? 응?
응. 엄마, 아빠.
맞았어요. 엄마 아빠예요.
뭐야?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도 부모님이야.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말씀 잘 들어야 돼.
다가도 부모님.
어?
다가도 부모님 아니야?
아가는 부모님 아니지. 아가는 형제.
나는? 나는?
이현이는 이현이지.
아니야, 나도 형제 하고 싶어.
어. 자, 이거는 뭐라고 써 있냐면
아까는 왜 형제야?
이현이랑 아가랑 관계가 형제라고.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예배 시간에 돌아다니지 않을래요.
내 뱃에 가나 돌아다니는지?
어이?
<laughs>
이현이 안 돌아다닐 수 있어요? 돌아다니면 다 돌아다니는 교회는 무너진대. 이현이 돌아다닐 거예요? 안 돌아다닐 거예요?
안 좋아하는 거.
그래요. 자, 우리 이현이 예배 시간에 돌아다니지 마세요. 또 있어요. 와, 오늘 재밌다. 이현이 할 거 되게 많네. 그죠?
내가 많은 거 아가는 아빠는 조그만해.
응, 맞아요.
아빠 울어봐.
울어?
응.
울면 안 돼.
왜?
안 울고 싶어요. 아빠는 지금 이현이랑 큐티하는 게 너무 재밌는데 왜 울어? 이거 뭐라 써 있어요?
아빠 안 붙여줘요.
항상. 어, 됐어. 항상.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아, 아.
다른 거 먹어, 다른 거 먹어, 이현아. 항상, 이현아, 이현아, 항상 감사해요.
감사. 감사해요.
항상 감사하는 교회는 무너지지 않아요. 우리 이현이 알겠어요? 자, 또 이거 붙여보세요. 맛있어?
아빠 이거 봐요.
어, 그 잘라 먹었구나. 잘했어요.
아빠 이거 봐요.
어, 이한이 잘라 먹었어요? 잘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우리 이한이, 우리 이한이가 신났구나.
응. 아. 저기 그리고 이거는 누나 뭐야? 응. 이거는 누나 거.
이한이 얼른 이거 붙여야지.
아빠 보면서 내가 방금 꼈게요.
응? <laughs> 먹겠어요?
방금 꼈게요.
<laughs>
방금 꼈어요. 방금 넣었나요?
자, 또 어떤 교회가 무너지지 않을까?
<laughs>
이현 어떤 교회가 무너지지 않을까? 그거 보자. 어떤 교회야? 오! 친구들을, 친구를 용, 해봐. 친구를 용서할래요.
친구들 연사예요.
마지막, 마지막 벽돌은 뭘까? 어떻게 해야 교회가 무너지지 않을까요? 어? 이현이 이거, 이현이 잘하는 거다. 눈을 꼭 감고 기도할래요. 이현이 눈 꼭 감고 기도하죠?
네.
그죠? 맞아요. 자, 우리 이현이 이제 여기다가
예수님이 좋아요.
예수님이 좋아요.
아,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그거는 성전 깃발이야.
뿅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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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뿅뿅 <laughs> 뿅뿅.
자, 이현이 여기다 또 붙여봐. 어, 여기다 붙여보세요. 이거. 이거, 이거 어디다 붙여야 되지? 붙여보세요. 이거 어디다 붙여야 되는지 찾아서 붙여보세요. 이제 성전에 지붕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우와, 이현이 한 번에 잘 찾았네? 또? 와우, 와우. 우리 이현이 정말 잘하는구나.
오, 또 붙여보세요.
핫돌. 벽돌 아니야?
맞아요, 벽돌이에요.
뭐,
여기 또 있다. 응. 우와. 그럼 이현이 마지막으로 이 깃발을 어디다가 붙여볼까?
깃발
응. 이 세 개 중에 하나에다 붙이면 좋겠는데.
어디?
거기에다가 우와. 이현아.
여기는 교회입니다.
맞아요. 영원히 무너지지.
영원히, 영, 영원히 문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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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이현이 어디 갔지?
아니,
<laughs> 영원히,
<laughs> 영원히
영원히 무너지지,
음, 무너지지 않을 교회.
무너지지 않을 교회. 와, 이현이랑 아빠랑 오늘 이한이도 같이 했지만 뭐 영원히 무너지지 않을 교회를 만들어 봤어요. 이현이 이제 이거 한 번만 같이 읽어보고 기도하고 오늘 큐티 끝낼게요. 알았죠? 이현이가 만든 교회는 어떤 벽돌로 만들어졌냐면 먼저 항상 감사할래요.
항상 감사함이에요.
맞아요. 그 두 번째는 눈을 꼭 감고
눈을, 눈을 꼭
감고
기도해요.
어? 이럴 수가. 이현이 교회는 무너지겠구나. 눈 안 감고 기도할 거야?
기도할 건데.
그러니까 눈을 꼭 감고도 해야지. 눈을 꼭 감고
눈을 꼭 감고 기도해요.
기도할래요. 어이, 잘했어요. 예배 시간에
예배 동안에
돌아다니지? 어이, 크게 해야지. 돌아다니지 않을래요.
돌아야지!
어이, 잘했어.
아니에요!
친구를 용서할래요.
행가래! 연사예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 어.
엄마, 아, 내가 하버, 아빠 먼저 해봐.
할아버지, 할머니, 어.
아, 내가 하, 아빠는 할아버지만 하고 나는 할머니, 어, 엄마.
아, 그래, 그래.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동생, 아빠,
아빠, 아빠, 아빠. 말씀을,
엄마,
말씀을,
그리고 동생.
아, 동생 아니고.
<laughs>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까지만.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말씀을 이현아, 말씀을
음, 아, 네? 아, 아빠 이거 뭐예요?
인형이지, 아가 인형.
아니, 엄마야.
말씀을
아니, 아니, 엄마야.
들을래요.
아니, 엄마.
알았어, 엄마한테 가. 엄마니까 엄마랑 같이 놀아. 엄마한테 가봐.
이거, 이거 엄마, 이, 이, 엄마야.
응, 엄마, 엄마 알았어. 자, 용돈 모아. 이현아, 어, 헌금할래요.
이것도 뭐야? 한거예요.
날마다 큐티할래요.
날마다 큐티아예요. 아빠 이거 봐라.
하나님을, 어, 하나님을 사랑할래요.
하나님을 사랑해요.
예수님을 전할래요.
예수님을 사랑해요.
자기 전에, 음, 맞아.
자기 이거 내 거 아니에요?
자기 전에
자기 전에 둘다예요.
기도할래요. 우리 이현이, 어, 우리 이현이 이거 실천하면서,
이거 동생 거잖아. 이, 이거 너 동생 거지?
실천하면서 우리 교-, 영원히 무너지지 않을 교회를 이현이가 잘 만들면 좋겠어요.
네.
알겠죠? 기도손 자, 자, 기도할게요.
저, 저, 아빠, 아빠 전
음. 아, 맞아. 스티커 붙이기로 했죠? 스티커 여기 있지. 아, 맞아요. 그러면 우리 스티커 어디다 붙이고, 이현이 어디다 붙일까?
하트?
붙여보세요. 하트 스피, 스티커.
영어 축하합니다.
오. 우와, 또 하나 또 있다.
<laughs> 영인 축하합니다.
음, 이한이는 이거 붙여.
아빠 이거 봐라. 아빠 이거 보세요. <laughs>
이한이 이거 붙여, 이거. 이거 붙여. 이한이 안경 스티커 어디다 붙일 거야? 안경 스티커. 안경이 안경. 오! 잘했어요. 잘했어. 자, 그러면 이현이랑 이한이 아빠랑 같이 기도할게요. 기도손 척척. 하나님,
선생님, 여기 무릎
욕심으로 눈 감아야지. 세운 성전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너지지 않을 교회를 지게 만들게 해주세요.
세원 성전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은 맞아 우리 먼저 저희 이제 앉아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 엄마, 나 기도 아빠 나.
아멘.